내가 지금 세 가지가 있어요. 산을 깎아갖고 해놓은 태양광이 있고, 농촌 태양광이 있고, 이거 영농형 태양광 세 가지가 있어요. 보면 알아요. 근데 이게 탈원전하고 맞물려 가지고 이번 정권에서, 근데 이 정권에서 태양광 사업을 한 게 아니고 그 전에부터. 근데 왜 이렇게 혼돈을 만드냐라는 거죠. 그리고 전남은 나는 특히 우리 김영록 지사님이 많이 혹시 면담해본 기회를 하고 싶어 하더라고요. 근데 전남에서는 정말 해야 될 사업이거든. 이게 경제 유발효과가 완전히 감소돼 본 거죠. 탈농을 유발시킨다 그럴까요? 마을에서 아까 염해논 있잖아요. 염해논 어른들이 다 임대 줘버려. 임대 내놓은 것보다 돈 더 주니까 다 줬을 거 아니에요. 그럼 그 어른은 농사 안 짓는데 뭐 할 거예요? 농촌 공동화를 유발하는 원인이 되고 있다는 거 아무도 모르고 있는 거지, 지금. 지금의 태양광 정책은 다 그렇게 가고 있어요. 그렇게 실패를 했다라면 정부도 이제는 그러면 아, 영농형으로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방향을 전환해 줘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정책을 집행을 했는데, 실행을 했는데, 실행하고 나서 어떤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가 시뮬레이션을 해봤어야 되는데 그걸 안 해보고 하니까 영농형 태양광에서 이미지만 아주 나빠진 거예요.